오늘도 잘 지내고 있지? 동영상 잘 봤어? 좀 전 거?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지난번에 숙제 내준 거 몇 문제 풀어줄게. 130쪽 문제 보자. 중단원 문제 8번이야. 연립방정식의 해가 없을 때 해가 없대. 두 수 A, B의 조건을 각각 구하시오. 해가 없다 는 거는 평행하다는 거지. 평행할 때는 뭐라 그랬더라? 상수항만 지멋대로 움직이면 되고 x의 계수 이렇게 y의 계수 얘네들은 손잡고 움직여야 되는 거야. 똑같은 비율로 움직여야 돼. 그럼 먼저 y의 계수만 숫자가 나와 있으니까 y의 계수를 먼저 보자. Y의 계수, y의 계수가 우리 마이너스 2에서 뭐를 곱하면 마이너스 4가 되겠니? 그렇지. 지금 우리 마이너스 2에서 4 되는 거 움직임 볼 거야. 마이너스 2에다가 2만 곱하면 마이너스 4가 되지. 그럼 마찬가지 x의 계수도 똑같이 2배가 돼야 되거든. 그러면 x의 계수가 3에서 밑에서 가는 거지. 3에서 똑같이 해서 a가 돼야 되는 거야. 3에서 몇 배? 2배가 돼서 a가 돼야 되거든. 그럼 a 값은 얼마니? 금방 나오네. A는 6 되면 되겠다. 똑같이 2배가 된 거야. 그런데 상수항은 뭐라 그랬어? 상수항은 지멋대로 움직여야지 그 비율대로 가면 안 되는 거지. 2b에서 2b가 곱하기 얘가 3이 되면 만약에 여기에 똑같이 2배로 똑같이 움직여. 이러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랬지. 얘는 지 멋대로 움직여야 되는 거야, 상수항은. 그러면 얘 풀어보자. 4b가 3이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b는 얼마야? 4분의 3 나오면 되겠다. 그래서 a는 6, 따라서 a는 6 되고 b는 4분의 3 나오면 돼.
그런데 얘를 좀 더 그럴듯하게 수학적으로 표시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x의 계수 3이 3분의 a, 지금 얘하고 y의 계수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4, 이 비율을 보는 거지. X의 계수끼리의 비율과 y의 계수끼리의 비율을 봐서 그 비율이 어떻게 돼야 돼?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상수항 2b하고 3하고는 비율이 여기가 같으면 되니 안 되니? 얘는 같으면 안 되는 거지. 이렇게 표시해주면 돼. 그래서 물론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그냥 이런 식으로 풀어도 되지만 뭔가 수학적인 식으로 나타내면 얘가 좀 더 나은 거지. 이렇게 1번 할 수 있고 이렇게 표시해 주면 돼. 그러면 얘 풀면 분수 계산 어떻게 하는지 알지? X자로 곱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12. A는 얼마야? 6. 그 다음에 두 번째랑 세 번째 거는 안 된다 그랬지. 그러면 얘도 x자를 곱해주면 돼. 마이너스 8b가 마이너스 6이 되면 안 돼. 이렇게 표시해주면 돼. B는 얼마? 8분의 6. 약분해주면 얼마? 4분의 3. 이렇게 계산해주면 된다. 이번엔 133쪽에 있는 대단원 문제 10번 문제 풀어보자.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 무수히 많대. 두 수 A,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해가 무수히 많을 때는 X항의 계수, Y항의 계수, 상수항 모두 다 손잡고 똑같은 비율로 움직여줘야 되는 거지. 그러면 지금 X항의 계수가 얼마니? 1. 여기 밑에도 1이네. X의 계수가 1이네. 오, 그러면 그대로 가는 거다. 그러면 Y의 계수 쓸까요? X의 했던 대로, 야, 첫 번째 X의 계수는 1이었고 1이야. 그러면 그대로지. Y의 계수 보면 되겠다. Y의 계수는 보면은 얼마니? 위에 게 마이너스 a고 밑에 게 2가 되는 거지. 얘네 둘이 어떻게 돼야 돼? 똑같이 되면 되네. 그러면 마이너스 a가 2가 되면 되겠다. 그럼 a는 얼마야? 마이너스 2지. 그 다음 상수항도 봐야 되지. 상수항도 그대로 가야 돼. 상수항이 3이었지. 밑에는 얼마니? B지. 똑같으면 되네. 그럼 b는 3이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 b는 3 나오면 돼. 좀 더 수학적으로 표시하면 x의 계수끼리의 비율, 그 다음에 y의 계수끼리의 비율, 상수항 계수끼리, 상수항 계수가 아니라 상수항끼리의 이 비율이 몽창 다 어떻게 돼야 돼? 같아지면 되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얘 풀어준 게 x자로 곱하면 2는 마이너스 a, a는 얼마야? 마이너스 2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얘 a가 지금 마이너스 2야. 그러면 얘 식을 2분의 2지. 2분의 2가 지금 마이너스 a 대신에 2 집어넣은 거다. b분의 3이 되면 돼요. 그러면 2b는 2, 3, 6 되겠다. 그래서 b는 3. 물론 2분의 2는 1이니까 b는 3이야. 해도 되고. 아무튼 답은 똑같이 나오지? 이렇게 되면 돼. 오늘은 수업 조금만 대신에 숙제가 좀 있다. 122쪽에 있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130쪽까지 있는 문제 몽창 다 교과서에다 풀어놔. 노트 필요 없고 교과서에다 풀어놔야 돼. 그 문제들 선생님이 한 번씩 다 풀어준 거거든. 근데 복습하는 의미로 다시 한번 교과서에 니네가 풀어놓는 거 숙제. 이것도 마찬가지 나중에 검사할 거야. 모는 종이 노트하고 교과서랑 같이 검사할 거다. 수고하고 다음 시간에 보자.